베트남 불교 대표 스님들이 조계종 총무원장 진우 스님에게 내년 UN 베삭데이 참석을 요청하고 한 베트남 불교 교류 활성화를 본격적으로 추진할 실무진 구성도 제안하는 등 양국 교류 활성화에 적극적인 입장을 표했습니다. 정준호 기자입니다.
한국과 베트남 불교계가 손을 맞잡고 교류를 활성화하자는 데 뜻을 모았습니다. 베트남 불교 승가집행위원회 위원장 틱 티엔 논 스님이 어제 진우 스님을 예방하고 다양한 계획을 밝혔습니다. 틱 티엔 논 스님은 2025년 베트남에서 열리는 UN 베삭데이에 총무원장 진우 스님 방문을 요청했습니다. 이어 양국 우호관계를 더욱 돈독하게 하기 위한 교류 실무진 구성을 제안하기도 했습니다.
Nam mô Bổn Sư Thích Ca Mâu Ni Phật. Kính thưa Hòa thượng Chủ tịch Tông Tào Khê cùng chư tôn đức lãnh đạo Tông Tào Khê Phật giáo Hàn Quốc. Kính thưa Hòa thượng cùng chư tôn đức và quý nam nữ Phật tử. Hôm nay là một tháng Giêng, phái đoàn Giáo hội Phật giáo Việt Nam.
베트남 불교계는 2019년 양국 교류협력 방안을 논의하기 위해 다낭 관음사의 관세음 축제에 조계종을 초청해 조계종도 대표단을 파견해 호응했지만 코로나19 여파로 이렇다 할 성과를 내지는 못했습니다. 진우 스님은 베트남 정부가 유일하게 공인한 불교협회로 역할에 공감하며 교류 활성화에도 뜻을 함께했습니다.
저희도 우리 베트남 불교에 대해서 관심이 많고 또 더군다나 베트남에는 우리 교민도 많고 또 우리나라에 또 베트남 분들이 30만 가까이 이렇게 살고 있어서 그분들의 그 생활, 한국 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저희가 뭔가 도움을 줄 수 있도록 그렇게.
한편 함께 배석한 정토회 지도법사 법륜 스님은 종단불사 천년을 세우다 기금에 1,000만 원을 전달했습니다. BTN 뉴스 정준호입니다.